안녕하십니까. 두리봉농원 대표 청년농부 김준우입니다. 오늘은 20년 넘은 부사사과밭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오전부터 계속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, 여기가 겨울 전지 작업을 다 하고도 지금 1차 적과 작업을 했고, 그리고 이제 마무리 적과를 하면서 도장지 제거를 하려고 지금 온 밭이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렇게 사과가, 이거는 굴네. 이렇게 요런 거는 지금 잘 크고 있고, 요런 거는 이제 또 마무리 적과할 때 필요 없는 과일들은 이렇게 따주는 작업을 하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오늘 이렇게 중요한 작업을 해야 되는 이유가 지금 신초들이 많이 자랐어요. 왜냐면 비가 계속 많이 왔기 때문에. 그래서 그 도장지 제거를 지금이 하는 게 적기입니다. 왜냐하면 6, 7월까지 가게 되면 또 너무 높게 자라기 때문에 잘라내기도 힘들고, 그렇게 뭐 잘 보실지 모르겠지만 이 나무가 진짜 크죠? 그렇게 상단 쪽에 지금 여기는 제가, 이쪽은 제가 도장지를 지금 제거한 부분 상단부, 주간에서 올라가는 상단부를 제거를 했기 때문에 보이시면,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햇빛이 잘 들어오게끔 하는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. 왜 햇빛이 잘 들어와야 되냐면, 사과 자체는 잎이나 과실이 햇빛을 잘 받아야 됩니다. 빛이 잘 들어와야 좋은 열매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계속 그 하부 쪽으로 빛이 들어오게끔, 깍 차 있으면 이게 제대로 사과가 제대로 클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지금 여기도 계속 제가 밑으로 보시면 도장지를 다 잘라서 이렇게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다 제거를 했습니다. 그리고 또 도장지를 너무 많이 자르게 되면 도장지 자체에 나중에 잎을 또 활용해야 되는 또 경우가 생기거든요. 그런 거에는 또 좀 주의를 해 주셔야 되는데, 제가 상단으로 올라가서 한번 말씀을 드려 볼게요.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 보면 올라가 보겠습니다. 사다리를 탈 때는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톱도 있고 올라가 보시면, 여기서 보시면 아마 정말 제가 말씀드리는 게 차이점이 보이실 거예요. 제가 지금 여기 저 앞에 있는 상단부의 두 군데는 도장지를 제거를 한 나무고, 이쪽은 지금 이 작업을 해야 되는 쪽인데, 이렇게 잎이 꽉 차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좋은 꽃눈을 만들기도 힘들고 그만큼 햇빛이 하부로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 작업을 지금 꼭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도장지 위로 솟은 가지들은 요 나무 중앙에서 한 1m 간격으로 이렇게 다 제거를 해줍니다. 그렇게 되면 이제 햇빛이 이 하부로, 그리고 제가 도장지 작업을 한 쪽을 보시면 이렇게 하부에 빛이 잘 들어가고, 저쪽을 보시면 이쪽도 뭐 지금이야 당연히 빛이 들어가지만 위에 있는 그 꽉 차 있으면 도장지들이 그러면 제대로 된 과일이 되기 힘들겠죠. 그만큼 또 방제할 때도 약이 잘 안 들어가게 되고, 이렇게 겨울에 전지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비가 많이 오게 되면 이렇게 도장지들이, 신초들이 많이 자랍니다. 그래서 지금 도장지들이 조금 연할 때 뭐 톱도 필요 없고 손으로 이렇게 끊어주게 되면 이제 작업을 할 수 있는 적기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오늘은 지금 시기에 도장지 제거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